소소한 관심사.
주말에 뭐할까?
토요일 오전 열 시 병원, 오후엔 청소, 일요일 오후에 시간이 가능해.
체크. 이티제는 약속을 곧 스케줄이라 생각해.
주말에 뭐할까?
그냥 아무 데도 안 가도 돼. 너랑 있으면 괜찮아.
하트를 받아라!
체크. 인프피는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해.
주말에 뭐할까?
음, 그 주제는 생각보다 복잡한데 정리해볼게.
체크.
아이 참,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?
인팁은 생각 중이야.
주말에 뭐할까?
날씨 보고 정리해볼게. 전시회나 산책 정도 생각 중.
체크. 인티제는 완벽주의자.